오! 진짜 밥 맛있겠다. 자, 얼른 이제 기도합시다.
응, 자, 응, 응,
응.
앉으세요.
응, 앉으세요.
네, 큰언니 기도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세요. 음.
밥 떠갖고 기도하자고? 먼저 기도해.
어, 먼저 기도합시다.
아, 밥을 떠와야지.
아, 떠오고?
예.
어, 그럼.
그래.
밥을 떠놓고 기도를 해야지.
밥 떠놓고 기도합시다.
응, 응. 약간 껐다가 해, 다시.
그래, 잠깐 껐다가 필름 아끼려고요.
응, 응, 응,
그래야 많이 찍으니까.
응, 응.
도미에 맞춰서. 우와.
와, 밥도 많이 주네.
자, 이 밥. 우와, 밥도 많이 주네.
많이 드세요.
음.
어, 맛있는 냄새.
아니,
향.
이게 이 그 나락 냄새.
자, 나랑 냄새.
그러니까 언니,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우와, 이 나락 냄새.
내가 산 것 중에 참,
중에 제일 좋은 거 같네.
아, 나락 냄새.
엉, 엉, 아니야, 엉성해,
세상에.
응, 응, 응.
엉성해.
세상에 육십 년대를, 육십 년대의 쌀을 먹고 있네, 우리가.
얼른 먹어. 음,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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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너무 감사하다. 나 발 다친 게 불쌍하게 생각했는데 이게 그게 아니라 완전히 공주 대접 받으러 왔다니까.
맞아, 맞아.
서로
응, 응.
이거 뭐야?
인포메이션 서로 나누고 모르는 거 서로 알고.
옛날에 왕이나 먹는 밥을 제가 먹고 있습니다요. 앉으셔와요.
자, 얼른 오세요.
다 드시고요.
음, 자,
네. 왕의 밥상을 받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 사랑이 많으시고 고마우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아침에 새 생명을 주시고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네.
아멘.
아버지, 또 아버지께서 이렇게 또 맛있는 밥을 또 주셨네요.
아멘.
네.
먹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네.
아멘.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아버지 말씀을 다른
네.
아멘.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현남이가 자꾸 넘어지고 다치옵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항상 아버지께서 우리 현남이에게 건강을 주신 걸 감사하게 생각했었는데 요즘에 자꾸 넘어져서 다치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우리 현남에게 지혜와 총명 주시고, 또 우리 넘어지지 않, 넘어져서 지금 발을 등을 다쳤사옵니다.
음.
아버지, 미국 가야 되옵니다.
음.
아버지, 기적적으로 빨리 낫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아버지께서 항상 이 우리 박연남이를 항상 지켜주시고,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셔서 절대 누가 넘어뜨리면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예수님, 오늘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음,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언니. 예.
아멘.
순자 언니, 우리 임순이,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다들 넘어지지 말고, 어, 나, 내가 올해 삼월에 한번 <laughs> 넘어졌고 이번에
예, 네. 음.
그렇지.
넘어졌단 말 아까 했더니 절대 넘어지지 말게 해달라고 그랬어요.
음. 예, 붙들어 주셔야 돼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멘.
에서 예, 우리는 주의 군대입니다.
Yes, sir. 예.
주의 군대. Yes, sir.
Yes, sir.
Yes, sir. 감사합니다.